근데 거기서 억지 힘 쓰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똑같아. 똑같이 몸 앉으면서 이렇게 덮는 길에 몸이 조금만 더 하나, 이 앉는 길에 힘 주지 말고 이 순리를 그대로 이용해봐. 이렇게 앉잖아. 내가 체중으로 앉잖아. 앉는데 좀 여유분이 있거든. 더 좀만 더 하나 둘 느낌 셋. 그냥 앉는 길에 좀만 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왜 여기까지 와서 몸 힘 딱 주고 들어가? 들어가냐고. 안 들어가잖아. 자, 그냥 내가 이렇게 앉으니까 힘이 순리가 이런 식으로 움직여지거든. 거기서 그냥 조금만 더 여기서 그걸 거부하지 말고 그대로 하나. 또 미리 갔잖아. 자, 힘의 방향대로 하라고. 힘을 막 자꾸 순간 바꿀라 하지 말고 여기서 이렇게 앉으면서 이 힘을 그대로 조금만 더 가고 끝나는 거라니까. 이렇게, 그렇지. 이렇게 이렇게 끝낼 수 있는 걸 뭐 하려고 자꾸 먼저 이런 걸 하냐고.